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5일선과 21선을 이탈을 하면서 힘을 쓰지 못하고 있죠. 275원까지 하락을 했다가 한번 방향성을 잡을 것으로 보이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 번 더 하락이 나온다면은 250원까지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오늘 이슈들을 간단하게 살펴보시면은 국내 이슈는 지금 비트코인이 최근에 8천만 원을 한번 돌파를 했었는데 이 구간에서 상승세로 전환하지 못하고 오히려 쌍고점을 찍고 하락을 하는 모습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흐름들 가운데 이슈들을 살펴보시면은 위험자산 가치 상승으로 빌딩 상담이 급증이 했다. 그리고 방송인들이 비트코인으로 대박 수익이 나고 있다. 이러한 뉴스들이 거의 매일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 비트코인이 쌍고점을 찍고 하락 추세로 전환하는 시점에서 이러한 투자자들의 기대 심리를 높여주는 뉴스가 나온다는 것은 한 번쯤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죠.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영향이 없는 뉴스이긴 하는데 그만큼 바닥부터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간 구간이고 차익 실현, 이익 실현을 하는 흐름들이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메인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쳐다보지 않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비트코인이 다시 상승의 흐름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이미 매도의 심리가 이제 강해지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메인 코인들보다는 이러한 잡코인들, 바닥 부근에서 차트를 만들고 있는 코인들 위주로 윗꼬리 반등, 순환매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러한 코인들 위주로 수익을 내는 것이 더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해외 이슈들 같은 경우에도 긍정적인 뉴스들이 하나도 없죠. 저번 주까지만 하더라도 비트코인이 8천만 원을 돌파를 할 때 좋은 뉴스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오늘 또 중국이 규제를 하는 채굴 단속 영향 뉴스들이 나오면서 하락 조정이 나오는 것으로 보이고, 또 미국 인프라 예산 법안 서명, 가상자산 과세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는 서명을 발표를 하면서 여기에 또다시 하락 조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탭루트 기대감이 단발성으로 끝나면서 소진이 돼버렸죠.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집중 매집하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단 준비가 됐다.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120% 상승. 12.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150%, 250% 이상 급등.
이러한 영향들로 인해서 매도의 힘이 강해지고 있고, 거기에 투자자분들은 수익이 큰 투자자들, 그분들은 이익 실현을 하느라 매도의 힘이 더 강해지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서는 그냥 일반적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메인 코인들은 관심을 갖지 마시고, 이런 잡코인들 차라리 그냥 소액으로 바닥에서 차트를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은 이만한 시장이 없죠. 거의 바닥에서 차트만 만들고 윗꼬리는 매일 나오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거의 메인 코인으로 이슈를 많이 받았던 코인이기 때문에 다른 코인에 비해서는 반등이 나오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0.25원, 250원까지 조정이 나왔다가 상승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반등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을 만들었지만 여기서 중요한 가격대들을 이탈을 하고 조정이 나오고 있죠. 이 저점을 조금씩 높여주면서 아래꼬리를 달고 올라와 준다면은 이번 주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 우선 지금 이번 주는 그냥 상승을 하는 것보다 275원을 지켜주면서 방향성을 잡는지를 체크를 하시면 되겠고, 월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는 대시세 상승 이후에 200원과 400원 사이, 이 300원 5월선이죠. 여기를 지켜주고 올라오는지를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전에 음봉, 양봉, 음봉, 양봉, 그리고 음봉, 그리고 이 시점에서 장대 양봉의 중심선을 지켜주고 반등이 나온다면은 다시 상승으로 전환을 하면서 이전보다 더 탄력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흐름들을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렇지 않다라면은 이제 좀 조정이 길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당분간 반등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도지코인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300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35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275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도지코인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